떡국은 다 드셨습니까?
아 맞다, 나 지금 탁자리 학자. 진귀한 디저트를 타령해드리겠나이다. Let's go라니.
바로 동귤정과이옵니다. 진귀한 간식이지요. 귤이라 불리는 과실을 깨끗이 씻고 꼭지를 따줍니다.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. 이제 냄비에 귤과 설탕, 물엿, 물을 넣고 넘칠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. 끓을 때까지 학문을 공부하며 기다려주겠사옵나이다.
맞다, 구멍 뚫어줘야 되는데.
끓이기 전 구멍을 잘 뚫어줍니다. 그래야 속까지 잘 스며듭지요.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걷어내주며 15분간 끓여주겠사옵나이다. 시간이 됐다면 밤새 완전히 식혀주겠사옵나이다. 이때 설탕에 재워두는 걸 당침이라고 합니다. 이 과정을 3번에서 4번 정도 반복해주면 되옵나이다. 설탕을 아주 잘 머금어 싸옵나이다. 채반에 올려 시럽을 빼주고 5시간 건조를 시켜주옵니다. 자연 건조를 하면 더 맛있지만 시간 관계상 5분 건조를 하겠나옵니다.
잘 되고 있는 거 맞는 거야? 나 이거 3일 동안 만들었단 말이야. 제발 제발 제발.
과연 동귤정과의 운명은?